건강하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사시는 것이 우리 모두의 바람이죠. 그런데 요즘 만성염증이라는 말이 자주 들려오는데 이게 우리 몸에 여기저기 불편함을 만드는 아주 골치 아픈 녀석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혹시 나에게도 만성염증이 있는지 쉽게 알아보는 방법과 어떻게 하면 슬기롭게 없앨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자, 만성염증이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우리 몸속에 작은 불씨가 계속해서 꺼지지 않고 타오르는 것과 같아요. 감기처럼 금방 낫는 염증이 아니라 오랫동안 우리 몸을 괴롭히면서 여러 가지 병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심술궂은 녀석이죠. 그럼 혹시 나에게도 이 심술궂은 만성염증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다음 증상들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세요. 자주 피곤하고 기운이 없으신가요? 여기저기 쑤시고 아픈 곳이 많으신가요? 소화가 잘 안 되고 속이 불편하신가요? 피부가 자꾸 가렵거나 뾰루지가 나시나요? 자꾸 우울하거나 짜증이 나시나요? 깜빡깜빡 잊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잠을 푹 못 이루고 자꾸 깨시나요? 몸이 자꾸 붓는 느낌이 드시나요? 어떠세요? 혹시 해당되는 증상이 여러 개 있으신가요? 물론 이 증상들이 모두 만성염증 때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우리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만성염증이 왜 그렇게 무섭냐고요? 오랫동안 우리 몸을 괴롭히다 보면 나이가 들면서 찾아오는 여러 가지 무서운 병들의 원인이 될 수 있거든요. 심장병, 당뇨병, 치매, 관절염, 심지어 암까지 이 모든 병들이 만성염증과 깊은 관련이 있다고 하니 그냥 넘길 일이 아니겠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심술궂은 만성염증을 우리가 똑똑하게 없앨 수 있는 방법들이 있답니다. 지금부터 우리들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밥상을 보약으로 만드는 항염증 식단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색깔이 예쁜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시금치, 브로콜리, 당근, 토마토, 딸기, 블루베리처럼 알록달록한 채소와 과일에는 우리 몸의 염증을 막아주는 아주 착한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기름진 고기 대신 생선을 드세요. 고등어, 삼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라는 아주 특별한 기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역할을 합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는 생선 요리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기름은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쓰세요. 식용유 대신 몸에 좋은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을 사용하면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단 음식은 멀리하세요. 라면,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이나 설탕이 많이 들어간 과자, 음료수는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는 나쁜 성분들이 많으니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몸을 꾸준히 움직여서 몸속 활력을 높이는 것입니다. 운동이라고 하면 왠지 힘들 것 같지만 간단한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매일 삼십 분씩 천천히 걸으세요. 동네 공원을 산책하거나 집 주변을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잘 되고 염증 물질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뻐근한 곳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몸의 긴장을 풀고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티비를 보면서나 잠자리에 들기 전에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근력 운동을 하세요. 가벼운 아령이나 물병을 이용한 근력 운동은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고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이 쌓이는 것을 막아줍니다. 세 번째 방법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악화시키는 아주 나쁜 친구거든요. 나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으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거나 취미 활동을 즐기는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만들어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잠을 주무세요. 잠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지고 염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충분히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세요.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방법 어렵지 않죠? 밥상부터 바꾸고 몸을 조금씩 움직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갖는 것. 이 작은 노력들이 쌓여서 우리 몸속에 심술궂은 만성염증을 쫓아내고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줄 겁니다.